무거운 짐 손으로 들기 힘드셨죠? 작업자 혼자서도 충분한 이유, 이 기계 덕분입니다. 이 기계는 전기로 작동하는 유압식 포크리프트입니다. 손잡이만 잡고 버튼 한 번이면 최대 칠백 킬로그램까지 적재할 수 있습니다. 국내에서는 아직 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혼자서 짐을 나르고 있습니다. 버튼도 이렇게 똑같이 작동하게 되어 있고요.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동하기가 쉽습니다. 물론 바퀴를 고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충전식 배터리로 최대 여덟 시간 사용 가능하고 바퀴가 달려있어 어디든 손쉽게 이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일반적인 지게차는 전면부에 걸리는 곳들이 많아서 봉고차나 스타렉스 이런 곳에 상차하기가 어려운데요. 이 기계 같은 경우에는 손쉽게 넣어줄 수 있습니다. 이런 장비 하나 있으면 작은 창고나 물류센터 일하시는 분들 작업 시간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. 충전하는 방법도 간단하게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만 있으면 어디든지 충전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테스트용 블럭인 듯 보입니다. 아래에는 일 톤의 블럭이 있고 그 위에는 조금 작은 걸 보니 칠백 킬로그램 정도 되어 보입니다. 최대 칠백 킬로그램까지는 쉽게 옮길 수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은 영상을 보시고 한 번쯤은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